안녕하십니까.
예!
무한도전! 또 계절의 여왕, 계절의 여왕 5월에 인사를 드리고
와.
축제의 계절.
있습니다. 박명수 씨는 지금 저 어떻게 2세 소식은 좀 있나요?
형 머리도 상투 뛰기는 힘들어.
어떻습니까?
준비 중이에요.
아니 무슨 저 2세를 앨범 준비하는 것도 아니고 준비 중이에요가 뭡니까?
아니 형님 그거 진짜 형님?
올바른 생각 이런 생각을 갖고 있어야 된다고.
형 임신했을 때 자기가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닮는데 애가.
네. 아 그래요?
실제로 그 개그우먼 김재 씨가 그러더라고요.
진짜?
예.
그래서 박준형 씨를 많이 닮은 거예요?
예. 시어머니 닮았다 그러던데? 예. 아 죄송합니다.
야, 남의 가정.
왜 남의 가정 파탄을 일으켜.
저 오해 없으시기 바랍니다.
야, 나 키스 사건으로 남의 가정 파탄하면 될 뻔했는데 네가 또.
아니 저기 박명수 씨, 아 정말 좀 재밌는 입담 예전처럼 좀 빵빵 좀 터지게 좀
네.
진짜 오프닝에서
해주세요.
좀 얘기 좀 하라 말이야.
얘기를 하네 형님.
좀 빵빵 터지는 얘기.
왜 무슨 사주를
멍충아.
아 이거 좀
받았나?
배만 볼록 나와가지고 애를 가졌냐고.
인자한 미소 좀 그만 띄우고요. <laughs>
그런 인자한 웃음 하지 마.
착한 명수.
아이 참.
형 윈니에 강냉이 꼈어요. <laughs> 형들. 아 어찌됐든 저희가 이번 달에도 저희들의 무한도전 2009년 캘린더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야오. 와 설레인다.
바로 들어가죠.
꼭 해야 돼. 진짜 꼭 할 거야.
오프닝 12개는 너무 지겨워.
예.
짧게 짧게 쭉쭉쭉 쭉쭉쭉 그런 식으로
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쭉.
저기 제가 또 작가돼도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
아 지금 벌써 두 작품 찍으셨잖아요.
안 해본 사람.
복불.
우리는 안 해본 우리 둘 중에 하나 돼야 돼. 다 해봤잖아.
그러니까.
복불복이잖아요.
아 좋아요. 오케이. 안 되는 건 없다.
야!
안 돼도 해야 한다.
난 작가다!
안 돼도 돼야 한다.
무조건!
무에서 유리 안 되나?
안 됩시다.
예!
동지 여러분!
동지는 또 갑자기.
아, 동지가 뭐야 그게? 동지는 12월 달 아니 2월 달 아니야.
아유 이라.
아니야.
나 차라리 내가 말한 동지가 그 동지 friendship을 얘기하는데.
자,
아.
동지 이거 뭐야?
Friendship. Friendship. 준비 씨 많이 입에 넣으시는 분입니다. 자, 시작.
하나지? 하나씩? 하나씩.
호루라기 불 때마다요.
무조건 한다, 무조건. 아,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요. 먹으면 안 돼.
안 먹어.
먹으면 안 돼.
나만 씹었어! 나 억울해! 나만 씹었어, 나만! 씹잖아! 정신하면 손해, 정신하면 손해야! 아우. 아! 아, 아! 아, 이거 봐! 아, 이거 어떡해! 어!
아유, 아, 웃겨가지고 그런 거지, 웃겨가지고. 형, 진짜. 야, 이거 무슨 뭐 가래떡 나오는 기계 같다. <laughs>
봉투.
이거 나 병원 갔을 때.
야, 박명수 계속 뭐야. 박명수 계속 뭐야.
형 지금 꼴이 내 병원 갔을 때 내 항문 같아, 항문.
여기.
나왔구나! 방주다, 노아의 방주!
아,
와, 이거 봐!
이거 저 마시멜로 좋아하세요?
양인데.
아니요, 안 좋아.
집에 좀 싸갔어. <laughs> 아,
아니요, 안 좋아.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 써있네.
예. 아유, 손님, 이거 많이 사가시네.
저기, 재석아,
<laughs>
나눠주세요.
많이 힘들지? 여기 어머니 갖다 드려. 어머니, 국 끓여 먹어.
어우, 아, 생각도 하기 싫어.
부대찌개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
어우, 아우,
재석아, 부대찌개 넣어서 먹어. 자, 갈게요.
가정의 달 5월은 안 어울리니까 그건 걸리지 마라. 와!
아,
나
아, 또
5월이야.
말할 게 무섭게.
5월이야. 야, 4, 5, 6.
말도 안 돼.
야, 4, 5, 6.
내일이 생일이다. 5월달 제가 작가를 하고 대신에 한 명의 주인공을 뽑을게요.
네.
주연!
주연.
나 콜!
이렇게 하겠습니다. 제가 작가의 권한으로서 많이 넣고 웃겨서 끝까지 참는 분.
오케이.
오케이.
뱉으면 탈락이에요.
오케이.
아시겠죠? 준비!
딱 가지고 예쁜 색깔로.
시작! 하나,
여기도 불이야.
넷.
이거 빨라져.
빨리빨리 할게요. 시간 없어요. 열어라! 열어라, 열어라. 오, 탈락자! 꺼져! 탈락자! 탈락자! 자, 이거, 탈락자! 12개!
아우, 달아.
탈락자! 12개, 12개. 15개, 하나 더! 마지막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거랑보다 무서워, 이거.
재석아, 좀만 참아, 좀만 참아.
도와드려요, 형님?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엄마 생각해, 엄마 생각해, 엄마 생각해. 엄마 생각해, 엄마 생각해. 날 보지 말고 엄마 생각해.
아, 엄마 생각하면 못해, 이거.
그냥 어렸을 때 신인 시절, 신인 시절.
자, 손 떼야 됩니다. 3초 시간. 3.
제가 그 얘기 하나 해드려도 되나요? 요거를 잠깐 옆에 놔뒀더니만 유재석 씨 매니저가 먹으려고.
정준하 승리! 아.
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로 진심이야.
아이, 아유, 마지막이에요.
와, 이거 몇 개야? 괴물이야, 괴물.
와,
17개.
18개, 19개, 20개.
18.
22.
와, 형 이봐. 밑에 턱까지 내려온 거 봐.
햄스터야, 햄스터.
페리칸이야, 여기.
햄스터, 햄스터. 여기다 아껴놨다가 먹는 거야, 이제 저녁 때 한 6시에 먹고.
와, 괴물이다, 진짜 괴물.
맞아.
어이.
또
거품 문 거 같아, 거품.
자기 잘하는 거 나오니까 좋아한다. 또 자기 먹는 거는 하여튼 최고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주연 배우 정준하.
Oh my God!